네, 안녕하세요. 마지막 강의를 맡게 된 이제 소아감염 파트 이제 이지연입니다. 저는 이제 오늘 어린이 환경 클리닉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저희가 어, 앞자를 따서 저희가 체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앞에 스펠링을 이렇게 따서 저희가 이제 체크라고 불리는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데 한국 최초의 소아 환경 클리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환경 유해 물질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소아의 건강 문제나 질환 위험성을 발견하고 환경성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클리닉, 어, 클리닉이고 저희가 이런 검사를 통해서 환경 교육이라든지 컨설팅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를 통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 호르몬에 대한 이제 개념입니다. 환경 호르몬은 저희가 이제 환경 중에 배출되거나 잔류해 있다가 체내로 유입되면서 마치 이제 호르몬처럼 작용한다고 해서 환경 호르몬이라고 불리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내분비계 장애 물질로 표기를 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를 먼저 이렇게 보시면 정상 호르몬은 이렇게 호르몬 수용체에 결합을 해가지고요. 수용체를 적절한 수준에서 이제 활성화시켜서 호르몬 기능을 수행을 하게 되는데, 환경 호르몬은 여기에 이제 호르몬 수용체에 결합을 해서 정상 호르몬보다 이제 강하거나 약한 신호를 전달함으로써 내분비계의 교란 작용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환경 호르몬이 이제 정상 호르몬을 대신해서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정상 호르몬이 수용체랑 결합하는 것을 막아내서 내분비계의 정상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으로 내용으로는 환경 호르몬의 이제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제일 대표적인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프탈레이트는 저희가 플라스틱 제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첨가되는 가소제 이제 그 성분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기 비닐이라든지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류, 그 다음에 저희가 화장품에도 이제 흔히 있고 향수에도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프탈레이트가 저희가 에이디에이치디랑도 연관이 되고 어린 여자애들한테서는 성조숙증으로 인해서 가슴 발달에 이제 영향을 준다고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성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스페놀은 다음과 같은 성분인데 이제 영수증 표면이라든지 플라스틱, 캔 내면의 코팅제, 치아 밀봉제에 많이 들어있고요. 비스페놀 A는 이제 다양한 비스페놀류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물질이라서 저희가 이제 식품이나 화장품, 개인 위생용품에 많이 있습니다. 이건 역시 저희가 이제 소아 비만이라든지 주의력 결핍 장애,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랑 이제 연관이 있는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성조숙증이랑 환경 호르몬에 연관된 내용을 보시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쭉 증가하는 그래프를 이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도 국내 성조숙증 환자 수가 이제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서서 강의에서도 얘기 주셨듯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이제 소아 비만이 증가하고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를 이제 과다 섭취하고 늦은 취침과 부족한 수면 상태가 원인이 됐을 거라고 발표를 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런 환경 호르몬은 이제 성조숙증이랑 연관이 되는 내용이 이제 유방 조기 발육증인 여아에서 프탈레이트 농도가 높은 것이 높은 이제 연구를 보고한 적이 있고요. 이 비스페놀 A는 요, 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에스트로겐과 이제 유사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결합해서 성조숙증을 일으-, 일으킬 수 있고, 라벤더 성분이라든지 티트리 오일에 담긴 제품, 방향제도 성호르몬을 화-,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소아에서 저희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같은 양에서도 사람마다 민감도가 달라서 취약한 어린이에서는 소량의 성분도 성호르몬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피부에 관련돼서도 저희가 얘기를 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제 면역은 저희가 정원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피부는 기본 면역계의 시작이라서 그 피부층 밑으로는 굉장히 다양한 세포가 있는데 감염성 질환뿐만 아니라 알레르기 질환도 저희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발진은 왜 생길까요? 하면서 이제 외래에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발진이 생기는 원인은 굉장히 많은데 바이러스 자체가 될 수도 있고 혈관 내에 침범을 하는 경우도 있고 면역 반응의 한 종류로 인해서 지연성 과민증, 면역 복합 항체, 알레르기 발진 등 다양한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아토피 피부염의 경우에서는 이제 아토피 피부염은 피부 장벽이 깨져 있는 역할을 장벽이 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흔히 아시는 집먼지 진드기나 뭐 온도, 습도, 땀 이런 것도 악화 요인이 되지만 환경 호르몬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강조시키, 강조드릴 요 내용은 저희가 환경 호르몬이 피부로 스며들어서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이 연구 자료를 하나 발표를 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제 캐나다 알버타 대학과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에서 연구한 자료입니다. 저희가 얼만큼 이제 피부에 흡수가 되는지 보는 연구 자료인데 팔 안쪽을 일로 봤을 때 등은 일 점 칠 배, 두피는 삼 점 오 배, 겨드랑이는 삼 점 육 배, 이마는 여섯 배, 턱뼈의 끝부분은 열세 배로 높았고 특히나 이제 생식기 부위는 마흔두 배에 달해, 달하게끔 이제 많이 흡수가 되는 편입니다. 이는 이제 모낭이라든지